자, 삼십 번 봅시다. 우선은 우선 절대값 그래프 이차함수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고 바꿔주면은 얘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a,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그리고 그러면 x축, y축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얘, 얘 위에 거부터 그리자. 영, b 찍고 영, b 찍고 위로 볼록이니까 우선 요렇게 되고 여기 점선으로 만들고 여기를 뒤집읍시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아래로 볼록 x가 영보다 클 때 a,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을 우선은 요런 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컴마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 꼭지점. 자, 근데 이게 어, 꼭지점이 더 위에 있을 수도 있고 더 작게 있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따져 보긴 봐야 돼. 그쵸? 근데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어, 가능한 극단적인 경우보다, 뭔 소리냐면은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고 요 놈이 완전 떠 있다고 해보자. 이것도 그림이 된다는 소리야. 근데 이런 상황보다는 서로 이렇게 엇갈릴 수 있는 상황을 좀 더 많이 보자고. 왜냐면 이거 읽어보면은 우선 이것도 잘 읽을 줄 알아야지. 의자잖아, 의자. 의자. 이 상수함수 y는 t가 만나는 교점이잖아. 그치? 그럼 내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그리면 의자가 그냥 거의 다 비슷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가끔 여기서 위아래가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러면은 이 조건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처음에는 이렇게 엇갈리게 그린 다음에 이 가나다 조건을 만족하는지를 확인하라고. 그러면은 여기서 어떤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하나만 성립하면 그냥 그대로 가면 되고, 값들이라고 하면은 이제 더 피곤해지는 거지. 또는 최소값, 최대값. 문제 의도를 항상 이렇게 읽어야 돼요. 그럴 때는 경우의 수를 다 해봐야 돼. 최대값, 최소값, 언제 최소값이 되고 언제 최대값이 되는지. 하지만 이거는 그런 경우는 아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지금 주의해야 되는 부분은 지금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이랑 그다음 이쪽 부분이겠죠? 그렇죠? 이제 조건을 좀 보면서 봅시다. 조건이 좌극한과 우극한의 차이가 이가 되고 싶다. 그러면 얘 좌극한은 이놈 기준으로 좌극한은 이가 되고 우극한은 사가 되죠. 이 밑에선 두 개, 위에서는 네 개 교점이죠. 그리면 지저분해지니까 안 그리는 거야. 판단해야 돼. 이게 바로 성립하네. 이거 알파가 되는 거죠. 알파. 이게 얘가 알파 자리. 베타의 좌극한이랑 이건 또 절대값이 없으니까 잘 봐야 되지. 우극한이랑 일을 더하면 빼고 일을 더하면은 G 베타가 된다. 그러면 이놈을 이쪽으로 보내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아, 결론은 좌극한이 랑 우극한을 뺐을 때 G 베타보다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 거니까 결론은 우극한이 하나 더 많으면 되겠죠. 위에가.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어 근데 잠깐만, 이것도 생각을 해보자. 중간에 또 G 베타가 있으니까. 그쵸? 대입해보고 생각해봅시다. 여기 그러면은 얘 우극한이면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딱 맞는 함수값이면 하나 둘 셋 네 개. 좌극한이면은 하나 둘 셋 네 개. 그러면 사에서 좌극한에서 우극한 빼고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을 하게 된다면 사가 된다. 그러면 안 나오죠? 그쵸? 아니, 얘는 아니고, 그 다음에 좌극한이면은 이거 마이너스라고 쓴 거예요. 여기는 제낍시다. 요 가운데 부분 제끼고, 좌극한이면은 밑이면은 삼, 우극한이면은 이, 함수값이면은 이가 되죠. 그쵸? 그래서 삼 빼기 이 더하기 일은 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아, 이거 된다. 그래서 굉장히 반가운 상황이 돼야 되죠. 이게 안 맞으면 또 다시 해야 돼. 그게, 그게 삼십 번의 문제 오도야. 근데 이거를 운에 맡겨야 되냐? 아니야. 문제 많이 풀어보면은 음, 단순한 상황보다 일부러 만들어내야 되는 상황이 보일 때가 있, 보여요. 그리고 얘는 지금 이가 되고 G 베타는 이가 되고 G 알파는 삼이 됐으니까 조건 만족 다 했다. 이제부터 이제 요거 밑에 조건으로 가야 되겠죠? 전 좀 지우고 정리해 봅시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분의 일, 알파라는 점은 지금 요, 요 점을 뜻하는 거죠. 여기가 알파니까. 그래서 이분의 일, 알파 A, A가 지금 이분의 일이고 베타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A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은 알파가 되는 거고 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알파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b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그 다음에 베타, 베타를 잘 생각해보면 지금 여기 있는 베타는 이 y절편이 되니까 이 오른쪽 그래프에 영 대입했을 때 b제곱이죠. 영, b제곱. 그러니까 베타는 b제곱, 베타는 b제곱 이렇게 하나씩 연결해야 돼요. 지금 다 왔어. 여기까지 오면 거의 다 온 거야. 항상 계산이야. 깔끔하게는 안 주죠. 항상 삼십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제 b제곱을 구할 수 있을 거고, P, P에 나오면은 이제 A도 같이 나오게 되겠죠. 이제 계산합시다. 지금 보게 되면은 음, 요거 여기 제곱 아니죠? 그냥 이거 그냥 통이죠? 이것만 넘기고 이십오 비제곱은 삼십 더하기 사분의 일인 거니까 사분의 백이십일, 이십오로 나눠주고 B는 그러면은 얘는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제곱이니까 십, 십일이 되고, 그 다음에 A가 아까 이분의 일 나왔었죠? 이분의 일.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 완성이 됐죠? 둘 다 양수야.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이는 좀 줄일게요. 공간이 다 안 보인다. 에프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작은 데다 대입해야 되는 거니까 A가 이분의 일인 거고 마이너스 이 대입했을 때 사, B는 십분의 십일 열심히 계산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 에프 일은 영보다 큰 거에다 집어넣은 거니까 일 빼기 이, A 이분의 일, X에다 일 집어넣고 B가 십분의 십일에 제곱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둘이 더해서 P분의 Q 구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이가 된 거니까 마이너스 이십이 되니까 십분의 구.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여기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 백분의 백이십일, 백분의 이백십일인가요? 구십 도 했으니까 이게 좀 더 나아진지 생각해보면 더 이상 안 나눠져서 삼백십일, 일이 된다. 정리해봅시다.